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루로 만드는 고구마 요리 레시피입니다. 따로 전분 만들 필요 없이 마트에서 고구마 전분 하나만 사오세요. 고구마 전분에 물을 넣어 풀어주세요. 고구마 전분 한 컵당 물 다섯 컵 비율로 넣으시면 됩니다. 고구마 전분은 원재료를 확인하시고 고구마 전분 구십구 퍼센트 이상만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센 불로 저어가면서 끓입니다. 묵을 만들 땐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저어주세요. 묽었던 물이 엉겨붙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끈적하게 변할 거예요. 이때 약불로 줄입니다. 하얗던 색이 투명해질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투명해지면 그때부터 일 분 더 저어줍니다. 뚜껑 닫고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약불로 줄여주세요. 그대로 이십 분 뜸 들입니다. 불을 켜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바닥이 늘어붙을 수 있어요. 오 분에 한 번씩 세 번 정도 중간중간 저어줍니다. 이십 분 지나면 골고루 한 번 더 저어주고 고운 소금 조금, 참기름 넣어 섞어줍니다. 저는 여러가지 색을 내서 삼색묵을 만들었어요. 뜨거운 상태의 고구마묵을 삼분의 일은 굳힐 그릇에 담고 삼분의 일은 다른 냄비에 옮겨 담습니다. 노란색은 단호박가루, 빨간색은 비투가루를 넣고 골고루 섞이면 흰색 고구마묵 위에 차례대로 올립니다. 그대로 굳히면 삼색묵 완성!
초록색 쑥가루를 넣어 반반 고구마묵도 만들었어요. 그릇에 담아 실온에서 굳히다가 실온의 온도가 되면 냉장고로 옮겨 차갑게 굳혀주세요. 완전히 굳으면 고구마묵이 흰색으로 변합니다. 차갑게 식은 고구마묵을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탱글탱글 맛있는 고구마묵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